네, 달달한 30점입니다. 오늘은 실전 영상과 함께 시스템을 복습하는 시간이고요. 접시 시스템 실제 공략한 영상과 함께 시스템으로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공략한 영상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게임 중에 공략한 시스템으로 공략한 접시 시스템 두 배치 보시고 자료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일단 보시죠. 자, 같은 게임에서 나왔던 두 번째 접시 배치입니다. 네, 아쉽게 득점은 안 됐지만 자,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가져왔고요. 자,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지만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되니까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자, 가격 착하고 성능 좋은 제규어 큐와 달달한 30점을 사용하는 레오파드 큐는 협력업체인 당구25에서 판매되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현재 당구25에서 판매되는 제가 추천하는 큐들이고요. 여러분들이 큐 구매하실 때 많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가성비 좋고 성능이 좋은 큐들이니까요. 자, 첫 번째 배치입니다. 자, 아까 영상에서의 첫 번째 배치예요. 첫 번째 배치고요. 자, 접시 시스템, 뭐 플레이트 시스템이라고도 하고 되돌아오기 시스템이라고도 하는데 그냥 접시라고 여러분들이 흔히들 많이 알고 계시죠. 그래서 저도 접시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자, 예전 강의 영상이나 제가 시스템 예제풀이 영상에서 많이 설명을 드렸는데 다시 한번 실전 영상과 함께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자, 우리가 2쿠션 수는 0에서 10 대략 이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멀리 있는 공까지 우리가 접시를 공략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요 10 내외에 한 2, 3포인트 정도까지 우리가 접시를 보통 사용을 합니다. 크게는 보통은 요 안쪽에 있는 것들을 많이 사용을 하죠.
자, 그리고 큐 볼 수는 2, 3, 4, 6, 8입니다. 2, 3, 4, 6, 8. 그 다음에 1쿠션 수는 20, 40, 60, 80. 자, 이거를 뭐 10, 20 이렇게 해서 하는 시스템도 있는데 저도 예전에 그걸 많이 사용했었는데, 자, 그러면은 이 큐 볼 수 달라지고 소수점 형태로 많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 이게 두 배로 한 시스템인데 이게 더 여러분들이 사용하시기가 편해요. 사용해 보시면 더 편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큐 볼 수하고 1쿠션 수, 2쿠션 수를 여러분들이 이 정도는 암기를 하셔야 되겠죠. 자, 계산식은 간단해요. 1쿠션, 우리가 공략해야 되는 1쿠션은, 접시를 하기 위한 1쿠션은 큐 볼 수 곱하기 2쿠션 수예요. 결국에는 2쿠션 수를 잘 우리가 판단을 해야 되겠죠. 자, 이런 배치가 있을 때는 큐 볼이 이렇게 쿠션에 근접해 있으면 큐 볼 수를 빨리 알 수가 있는데, 이렇게 떨어져 있을 경우에는 빨리 대략 라인을 하나 찾는 게 좋아요. 4라고 예를 들어서 먼저 가상의 선을 그어보면 4고 대략 4에서 가는 라인에서 이렇게 해서 2쿠션이 10이라고 일단은 가정을 하고 계산을 해보는 겁니다. 그러면 4, 4에서 10 가는 라인은 이렇게 그려지게 될 거예요. 왜 이렇게 그려지죠? 4 곱하기 10은 40이니까 40을 향해서 이렇게 공략을 한 겁니다. 4 곱하기 10은 40이 되니까 1쿠션 수가 40이 되죠. 그럼 40을 향해서 이렇게 공략을 하는 겁니다. 40을 향해서. 자, 그랬더니 대략 빨간 공의 왼쪽에 걸리는 것 같아요. 한 절반 정도 언저리로 걸리게 돼 있어요, 라인이. 자, 우리 접시는 한 절반 내외로 걸리면 될 것 같아요. 8분의 3, 8분의 4 상관없어요. 8분의 2도 괜찮고. 지금 같은 경우에 너무 얇게 맞으면 어려운 배치죠. 많이 꺾어내야 되기 때문에. 자, 그런데 큐 볼이 여기 안 걸려 있어요. 여기 안 걸려 있죠? 그러면 한 3.5를 하나 더 해보세요. 3.5 곱하기 10은 35니까 여기가 30이니까 35는 이 정도 되겠네요. 그럼 이 정도 들어오는 라인으로 이렇게 더 보는 거죠. 그러면 큐 볼이 여기에 좀 더 가깝네요. 여기에는 3.5 곱하기 10 해서 35를 공략을 한 거고요. 35는 좀 있겠죠. 자, 그러면 큐 볼은 어디에 더 가까워요?
자, 우리가 이제 공략을 할 때는 지금은 많이 꺾어줘야 되기 때문에 최대 회전을 줬습니다. 3팁. 자, 횡회전만 줬어요. 굳이 하단을 줄 필요는 없을 것 같고 현재 배치에서는. 그래서 9시 3팁을 줬고요. 지금 이쪽에 더 가깝기 때문에 자, 35 가상의 35선을 공략하는 선과 40을 공략하는 선 중에 35에 제 수구가 좀 더 큐 볼이 더 가깝기 때문에 약 한 37포인트 정도를 공략을 하면 되겠다라고 해서 엎드리시면 돼요. 여긴 볼 필요도 없어요. 이제 우리가 이 가상의 선을 봤기 때문에 자, 이렇게 여기가 30이고 40이니까 40에 좀 더 가까운 30을 향해서 이렇게 공략을 하는 거죠. 자, 이해되시나요? 배치 하나만 더 보시면은 더 이해가 잘 되실 겁니다. 자, 두 번째 배치였죠. 자, 첫 번째 배치에 대비해서 조금 더 난구라고 볼 수 있죠. 자, 일목적구가 이렇게 쿠션에 거의 붙어 있기 때문에, 붙어 있고 T포인트보다 더 떨어져 있기 때문에 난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똑같이 자, 2쿠션 대략 한 12, 여기가 10이니까 10, 0, 10, 20이니까 한 12 정도 된다고 보시고, 큐 볼은 대략 이쯤에서 출발을 하겠죠. 그러면 2, 3, 4니까 4에서 출발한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4 곱하기 12는 48. 왜 여기 48이죠? 20, 40, 60이니까 대략 가운데가 50일 거잖아요. 50하고 48은 거의 별 차이가 없을 거예요. 그죠? 20 단위이기 때문에 여기 50하고 48은 별로 차이가 없어요. 그러면 50을 친다고 보셔도 돼요. 이렇게 공략을 했더니 대략 우측에 이렇게 걸릴 것 같아요. 대략 이렇게 우측에 걸리고, 운 좋게도 큐 볼이 내가 가상으로 잡은 선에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바로 엎드리시면 돼요. 바로 48을 향해서 엎드리시면 된다. 자, 4 곱하기 12는 48 라인을 가상의 선으로 빨리 잡아봤는데 큐 볼이 거의 걸려 있어요. 이럴 경우에 상당히 기분이 좋죠. 자, 그런데 우리가 하나 생각해야 될 것은 지금 현재 일목적구와 이목적구의 관계와 일목적구의 위치. 일목적구가 일단 쿠션에 많이 근접해 있어요. 많이 붙어 있어요. 이럴 경우에는 큐 볼이 맞고 여기서 뒤집힌다 그러죠.
좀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할 수가 있고 좀 밀릴 수가 있어요. 많이 지금 각도가 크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밀리지 않고 공이 뒤집히지 않게 만드는 것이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제 상단 당점이나 중단 당점 이상의 당점이 들어갔을 경우에는 여기서 공이 좀 뒤집힐 수 있다. 그래서 좀 자연스럽게 우리가 여기서 다시 분리가 돼서 나오도록 하기 위해서는 약간의 중하단 당점을 주고 많이 꺾여야 되니까 최대 회전인데 횡회전보단 조금 아래. 그래서 회전으로 따지면 4팁 회전, 당점으로는 3시 45분 3팁 정도를 주고 조금 더 스피드를 살려서 공략을 했습니다. 자, 물론 이제 영상에서는 뭐 아슬아슬하게 맞지는 않았지만 이런 방식으로 공략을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1쿠션의 2쿠션의 지점을 결정을 할 때는 자, 이렇게 공략을 해서 여기서 들어가는 라인으로, 이 프레임 포인트로 들어가는 라인으로 결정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큐 볼이 여기서 이렇게 출발할 때 이렇게 프레임으로 가는 라인하고 여기서 출발할 때 이렇게 프레임으로 가는 라인하고는 조금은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곱하기를 하는 거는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일목적구의 숫자를 결정해 주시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 또 이런 배치에 맞게 속도를 결정해 주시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영상 공략 영상 보시면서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배치에 따른 속도와 스트로크를 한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배치는 뭐 그냥 무난하기 때문에 그냥 간결하게 공략을 했죠. 자, 두 번째 배치는 조금 일목적구의 위치 때문에 당점과 스피드를 좀 살려서 최대한 살리기 위해서 하다 보니까 마지막에 이제 회전 주는 방향으로 많이 이렇게 비틀어지는 것까지 볼 수 있죠. 아슬아슬하게 득점이 되지 않았는데, 네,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달달한 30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